한국 남성 고독사가 압도적으로 많은 이유를 최신 통계와 연구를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충격적인 통계 현황. 압도적인 성별 격차. 2023년 고독사 사망자 3,632명 중 남성이 84.1% 3,053명, 여성은 15.9% 579명로 남성이 여성보다 5배 이상 많음. 한국사회복지관협회 -2024 10. 보건복지부 -2024년 고독사 사망자 실태조사 결과 발표 2. 연령대 집중. 50-60세대가 전체의 62%로 높은 비중을 차지 2022년 고독사 실태조사 결과 발표하며 2021년에는 50-60대가 60.1%로 절반 이상 2022년 고독사 실태조사 결과 발표 마이너스 보도자료 브리핑론. 대한민국 정책 브리핑을 차지. 구체적인 원인 분석. 1. 사회적 고립의 구조적 특성. 남성의 인간관계 특성. 직장 중심의 수직적 관계에 의존. 퇴직 후 사회적 연결고리 급격히 단절. 여성과 달리 이웃, 동호회 등 수평적 관계망 부족. 감정 표현과 도움 요청을 약함으로 인식하는 문화. 고립 악순환 구조. 소득 상실로 인한 빈곤 열악한 주거와 불충분한 영양 섭취. 건강 악화 심리적 위축 외부 지지 결핍과 정보 제한 국토교통부 KIHASA. 경제적 요인의 치명성. 중장년 남성의 경제적 취약성. 50-60대 실직 후 재취업 어려움. 가장 역할 상실로 인한 정체성 위기. 고독사의 44.3%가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고독사, 최근 5년간 40% 증가. 절반 이상은 5060대 남성 더인디고로 경제적 보호망에도 불구하고 발생. 3. 정신건강관리 기피 문화. 한국 남성의 정신건강 특성. 우울증, 스트레스를 남자답지 않다고 여기는 사회인식. 정신과 치료나 상담에 대한 강한 거부감. 알코올 의존으로 문제 회피하려는 경향. 자살률도 여성보다 현저히 높음. 4. 생활습관과 건강관리 소홀. 독거 남성의 생활 패턴. 음주, 흡연율이 여성보다 높음. 식사관리, 청소 등 기본적 생활관리 미숙. 정기적인 건강검진 기피. 복합적 질병관리 능력 부족. 5. 사회 안전망의 한계. 제도적 사각지대. 복지 서비스 이용에 대한 낙인의식. 남성 대상 맞춤형 서비스 부족. 위기 징후 조기 발견 시스템의 한계. 전문가들은 이를 사회적 타살로 봐야 한다고 지적. 2022년 고독사 실태조사 결과 발표.
6. 문화적 심리적 요인. 한국 사회의 남성상. 강인함과 책임감을 강요하는 문화. 실패나 어려움을 숨겨야 한다는 압박. 나이 들수록 고집과 자존심으로 인한 고립 심화. 새로운 환경 적응 능력 저하. 7. 코로나19 팬데믹의 영향. 최근 증가 요인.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고립 심화. 경제적 타격으로 생계곤란 가중. 기존 사회적 연결고리 단절 가속화. 결론적 특성. 한국 남성의 고독사는 개인적 문제가 아닌 사회 구조적 문제입니다. 경직된 성역할 기대, 수직적 사회관계, 정신건강에 대한 편견, 부족한 사회 안전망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중장년 남성을 특히 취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통계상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남성들에게 어떤 삶을 요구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려울 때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 성찰이 필요한 문제입니다.